안녕하십니까. 오늘 시월 십육일이죠. 어, 새벽 시간인데 주석 선포, 말씀 선포 맛보기를 원문을 가지고 어, 그 자체를 먼저 크게 잘 디벼보는 공부입니다. 그래서 말씀 선포에 직접 참여해서 에, 그 말씀의 은혜 방도로 나타나기를 바라며 또 그 뜻이 오늘 어떻게 펼쳐지기를 바라시는가 하는 것을 똑바로 깨닫기 위한 공부입니다. 자, 오늘 계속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인데요. 음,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 음, 거기 이제 이른바 열 이야기들, 우리말은 되게 뭐 십계명 그렇게 이제 번역들을 해놨는데, 음, 계명이란 뜻이 없는 건 아닌데, 다바르, 이야기라는 말, 아, 아마르에 이제 대체되는 적게 쓰인 표현인데, 아무튼 말씀이든 이야기든 그런, 그런 것을 크게 놓고, 거기 이제 세세한 표현 중에 하나가 뭐 율법이니 계명이니 명령이니 율례니 뭐 규례니 그런 말들이 나온단 말입니다. 그런 원리도 우리가 항상 생각해서 어떤 한 단어에 그냥 완전히 파묻혀가지고 똑바로 깨달아가는 그 낱말이 아니라 그냥 자기 처음에 딱 알아먹어가지고 더 이상 나아가지도 않고 고칠 생각도 안 하고 그런 아주 고질스러운 그런 경우에 빠지면 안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제네바 교회 교리문답 백육십 번, 백육십일 문을 우리가 오늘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요 말씀을 성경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서 영광을 돌릴까 하는 것을 깔뱅 당시 교회의 그 열 이야기들을 가지고 이제 대표 삼았던 거죠. 크게 말하면 율법이죠, 율법. 율법부는 작게는 이제 모세에게 주신 건데 두 돌판으로 그 다음에 확대해서 해석한 것에서 창세기에서 신명기까지 전체를 토라라고 하고, 나가서 구약 전체를 토라라고 하고, 성경 전체를 하나님의 법, 예수님의 법, 그렇게 이제 말하기까지 이르는 거기 때문에 그 구분을 잘 해야 되고, 무엇이 공통적이고 무엇이 어떤 차이점이 있나 하는 데 따라서 성경 해석 문제가 대두되고, 하나님의 말씀 선포로 과연 성령님이 써주시는가, 즉 바른 교회를 표방하고 나가는가 아닌가 하는 그런데 문제가 발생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 대한 원문 한번 읽어볼까요? 로, 티사, 에트, 쉔, 예호바, 엘로헤이카, 라, 샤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음.
로자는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많이 쓰이죠? 이거와 방불하게 또 많이 쓰이는 거 한 가지가 알자예요. 알. 알. 로는 여기에 이제 이런 거 붙여가지고 로라고 발음하게 하고, 여긴 짧은 또 막대기 같은 아자를 대용하는 기호를 만들어서 알자로 발음하게 하는데, 정확한 발음은 하나님밖에 모릅니다. 자음을 일단 붙잡는 게 중요하죠. 로 라고 했고 알, 로라고 했으면 조금 더 이 말이 세다 하는 뭐 그런 구별된 정도로 그냥 지나치면서 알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원문을 모르면 꿈에도 꿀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음. 한글 번역은 십계명에 어떻게 돼 있습니까? 우리 한번 성경을 찾아보세요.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 어떻게 번역됐는지 지금 저도 어, 지금 찾아보면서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렇게 되어 있는데 여긴 그런 말이 없잖아요. 일컫지 말라. 일컫지. 일컫는다는 말은 우리 보통 카라자를 써요. 카라자. 부, 부른다 이거지. 일컫는다. 창세기 일, 이 장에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카라, 카라. 근데 잘못된 번역이에요. 벌써 이게 십계명 세 번째 개념 출애굽기 번역이 문제가 있어요. 이거 요거잖아요. 티싸 그래가 요거 티가 이제 너는 무엇을 가르치는 말이죠? 티가 싸가 바로 이게 나싸예요. 나싸. 나싸는 이제 아래에 있는 것을 위로 올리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아주 높여가지고 선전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쓸모가 있는 건데, 그렇죠? 근데 일컫는다는 건 전혀 달라요. 그렇죠? 굳이 그냥 한다면 나싸가 어떤 전체를 가리킨다면 저 귀탱이에 하나 정도가 이게 카라예요. 이 네모가 나싸 들어올린다 그런 뜻이면 카라는 저쪽 그 구탱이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이 일컫는데, 이건 여러 가지 해석 중에 저 구탱이에 있는 거에 안 돼요. 일컫는 게 무슨 뜻입니까? 이게 들어 올린다는 거예요. 벌써 여기서 이게 한글 성경은 심각한 과오를 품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나치게 표현하는 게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로자도 원문 봐야만 알고 일 점 일에 더하거나 빼거나 멋대로 혼합해서 해석하면 그건 정통 해석이 아니에요. 티사 들어 올리는 거잖아요. 에트 뭐를 들어 올리죠? 이름을, 이름을. 이름은 어떤 사물의 대표잖아요. 그렇죠? 어. 하늘에 떠 있는 이런 걸 만들어서 쉐메시 이렇게 이제 모세가 이름을 졌죠. 물론 하나님이 불러셨는데 아무튼 하나님이 이름을 짓는다는 걸 대전제하고 어느 것들은 또 사람들에게 맡겨서 오늘까지 문명이 이제 번창해 오고 있는 건 상식 아닙니까? 이게 얘를 대표한 게 쉐메시예요. 그럼 이 말 속에 모든 걸 다 담지 않았지만 핵심이 담겨야 되고, 그거 그러니까 이름 짓는 거 할 때 함부로 지으면 끝장나는 거예요. 그 이름 속에 있는 그 뜻이 그 사람에게 계속 자극을 주는 거예요. 뭐 컴퓨터를 만들었다. 이걸 우리말로 또 어떻게 번역할 것인가. 원래 만든 컴퓨터도 그렇지만 번역어도 이게 간단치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셈 속에 하나님의 됨됨이, 그분의 뭐 존재와 사역 전체가 포함되는데 어떤 분? 예호바 이름이죠. 예호바는 또 어떤 분이라고 말하죠? 엘로힘이라고 말하잖아요. 엘로힘. 여기 카는 여기 T랑 관련돼서 이제 모세를 가리키는 거니까 이 T자나 카자는 말이에요. 카프자. 예호바를 엘로힘이라고 또 이렇게 설명을 해 나간 거예요. 그런 이름입니다. 이름. 이름을 들어 올리지 말란 말이에요. 높게 이제 올리는 거죠. 올리는 건 <clears throat> 좋은 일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 하나님의 이름을 짓밟는 때인데, 엉망진창으로 멋대로 써먹는 때인데, 높인다는 거는 아주, 어? 이건 예, 하늘과 땅 비하면 하늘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저 초월, 초월적인 거예요. 그러면서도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이제 포함하지만 어떻게 들어 올리냐. 그러니까 다, 다들 들어 올린다고 해요. 미신쟁이는 물론이고 교회에 속한 사람이라도 다 무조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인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대표한 것으로 말하는 이름 계시 자체도 일단 포함되지 않습니까? 이름 계시 자체를 포함한 거예요. 계시예요, 계시. 사람에게 쓴 거랑 전혀 다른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성경에 써 있다 무조건 사람한테 다 갖다 막무가내로 쓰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요렇게 라 샤브 라샤브 저기 아자랑 아자 뭐, 뭐 사람 만든 거예요. 점자 이것도 인간들이 만든 건데 이게 그에 해당하는 즉 정관사라고 있는 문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그러니까 르자 하자 하고 점 요거 뺀 나머지가 바로 샤브잖아요. 샤브 샤브.
샤브, 샤브. 이걸 발음을 슈바 그러면 우리 그 요런 표시 이름이잖아요. 요런 거. 모음부호인데 아, 에, 이, 오, 우 거기에 해당하지 않은 어떤 어영부영 발음, 불분명한 발음. 이 소리가 있긴 있는데 뭐라고 표기할 수 없는 거. 아, 에, 이, 오, 우에 들어가지 않는 어떤 소리. 그래서 이렇게 아래 위에 점 두 개로 모음부호를 만든 게 이 바로 이게 셔브예요. 허, 헛거잖아요. 헛거. 허풍선이. 예? 우상이라는 얘기죠. 범죄로 나타나게 돼 있는 거. 이 셔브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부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모독하는 거죠. 매우 교만 방자한 것들이, 예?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고 왜곡하면서 올바른 것인 것처럼 하면서 외식하면서 겉과 속이 다르면서 화있을진저에 속하면서 뭐 직접 하나님의 이름을 쓰건 뭐 하늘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 이런 것 전부 다 싸그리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לא תשא. 둘 다 번역이 틀렸죠? 예호바 너의 하나님의 이름을 이걸 갖다 망령되이라고 했어요. 망령되이. 망령되이는 이게 무슨 부, 부사구입니까? 뭐, 뭡니까? 망령. 망령 들었어요. 우리 옛날에 노망 들었다고 하죠. 나이 들면 이제 판단력도 없어지고 힘도 없어지고 기억력도 희미해지고 먹는 것도 걷는 것도 잘 안 되니까 자꾸 몸이 이제 약해져서 나타나는 현상 아니겠습니까? 병, 병이 아니에요. 물론 넓게 뭐 세상에서 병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지 모르지만 그냥 사람이 이렇게 자꾸만 이제 겉사람이 점점 무너지는 거예요. 자연스럽죠. 새로운 몸을 이제 받을 거니까. 망령 정도가 아니에요. 이거 샤브. 매우 적극으로 교만방자하게 엉터리로 하는 거예요. 불신자는 이런 짓거리를 아예 하질 않잖아. 어차피 사탄에게 속해서 우상 숭배하니까. 라샤브. 이건 완전히 그 아, 안개 같은 거예요. 그냥 완전히 거짓이란 말이에요. 거짓, 거짓. 온통 엉망진창인 거예요. 그러니까 샤브 중에 좋게 봐서 한 가지 들어가는 게 이게 망령이 이게 돼, 돼 있잖아요. 뭐예요? 망령으로 그래야지. 그 망령으로 이렇게 해야지 망령되이가 번역이. 그러니까 이것도 잘못됐지. 이것도 그렇지. 이건 아주 예? 그런 상태에서 이름이라고 하는 걸 한글 성경을 읽을 때 이름이라는 걸 어떻게 특별히 생각을 하겠으며 예호바 이름 그럴 때 이 예호바에 대한 관은 어떻게 했냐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게 이게 백육십 번이에요. 백육십 번, 그 다음 백육십일 번. 이게 무슨 뜻이니? 말한 거 말이에요.
반드시 꼭 들어 올리지 않으리라. 이게 그리고 아까 제가 지난 시간에서 말했지만 이게 명, 명명, 명령 금지입니까? 명령이 아니고 동사 미완료 미래동사 앞에 타 네가 들어 올리지 않으리라. 예언이에요, 예언. 않으리라. 않으리라랑 뭐뭐 말라. 이건 금지명령. 않으리라. 이건 하나님이 그렇게 하겠다고 미래에 대해서 예언 정하신 거를 선언하시는 거예요. 강력하게 않으리라. 모세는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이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잘 받아서 깨달은 사람은 그렇게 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해버리는 거예요. 보장해 주시는 거죠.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요. 이 그 허들에, 그 헛방, 그 뻥, 뻥꾸라로, 어? 샤브. 굉장히 아주 나쁜 말이에요, 이거 아주 나쁜 말. 이런 상태에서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고, 뭐 선을 행했다고, 뭐 말씀을 지켰다고, 율법을 지켰다고, 이렇게 해서 뭘 한다고, 전부 거짓이에요. 아주 사악한 거예요. 않으리라. 성경 똑바로 봐야 되잖아요. 어떻게 이게 일컫는, 여기 이름이라고 했으니까 지레짐작해서 부른다, 일컫는다 해버린 거예요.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들어 올리는 거야. 어떻게? 올리긴 했는데 이렇게 올려버렸어요. 이건 완전히 올린 게 아니고 짓밟는 거죠. 이름을 짓밟았으면 예호바 자체와 그분의 하는 일 모든 걸 다 부정하는 짓이, 부정하는 정도 아니고 좀 말살하는 거예요. 이거 원수들이 하는 거예요. 버림받은 자들이 하는 거란 말이에요. 사람은 아담 이후 다 박살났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이 말을 우리가 예, 일컫지 말라, 이 한국식으로 얼른 딱 받아들이는 그 명령금지, 신이 그냥 어? 금지하는 명령한 거 부들부들 바들바들 하지 않겠습니까? 엉터리 방송국이에요. 아무튼 이게 무슨 뜻이지? 요건 이제 교회 교사가 꼬매둥이한테 할 때 쓰는 게 일 번이고, 또는 나이 들었지만 초신자 처음으로 이제 공부하는 사람, 예. 고, 저 그렇게 할 때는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이제 번역해야 되겠지만 일단 꼬마들에게 하는 것이 일 차니까 <coughs> 이건 하나님이 단순히 거짓된 맹세, 뿐 아니라 필요 이상으로 서약한다거나 뜻없이 맹세한다거나 이렇게 하면 남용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 팔아서 착복하는 거죠. 자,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 엉터리를 쓰는 게 어떤 게 있어요? 설교 엉터리라고 하는 거, 복음 엉터리라고 하는 거, 신학 엉터리라고 하는 거, 지멋대로 판단하고 두 마음을 품으면서 쓱싹하는 거, 이거 금하신다는 말이잖아요. 여기 금하시는 말들 잘못하면 이게 명령 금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 이런 식으로 또 이걸 이 교리의 표현을 갖다가 아전인수로 또 이걸 해석하면 또 역시 끝, 끝장나는 거예요, 이게요. 필요 이상, 무의미하게. 여기서 서약이라든가 맹세는 이제, 예, 그러니까 그거 봐. 슈, 샤브를 여기 거짓이다 하는 말 했잖아. 거, 거짓이다. 들어올리는 걸 여기 맹세란 말로 여기서 요리문답에서 표현했어. 아까 제가 나사가 뜻이 풍부하다고 그랬잖아요, 이게요. 그걸 여기 지금 맹세방면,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예배석상에서 공식으로 또는 개인이 어떤 아주 그 다짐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걸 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이건 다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하는 거다. 더럽히고 이익의 재료를 써먹는 그릇된 거라는 거. 이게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게. 음? 아들만 낳게 해주시면 목사를 목사로 되도록 바치겠습니다. 이런 엉터리가 어디 있어요? 이런 엉터리요. 헛된 열심들. 이건 이방 종교들이 하는 거예요. 사람의 부패한 종교성 가지고 상상의 신을 만들어 놓고 철학의 신을 만들어 놓고 어쩌고 저쩌고. 교회당 짓는 것도 다 그렇게 미신 집 만드는 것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우린 진리의 말씀을 똑바로 풀어 제끼는 거엔 다른 것이 아니에요. 개혁파 신학이다. 개혁파 교회다. 성경을 그대로 서, 설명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렇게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아까 봤잖아요. 한글 성경들은 그 범주에서 못 넘어가고 있어요. 망령도 일컫지 말라. <laughs> 또 목소리 거창하게 하면 또 예, 불쌍한 중생들은 그냥 벌벌 떨고 그냥 헛된 열심, 사람의 이게 코가 꿰가지고 헛된 충성하는 거. 그게 무슨 믿음입니까? 그런 기독교가 온 세상에 어디 있어요? 카톨릭이 그따위 짓 한 걸 깨부신 게 이런 제네바 교리문답 같은 데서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죠. 또 하나 백육십일 문. 그럼 우리가 맹세를 통해서 이름을 사용할 경우가 뭐가 있냐는 거죠. 두, 두 가지 경우는 이제 이런 맹세, 즉 높이는 걸 할 수 있대. 첫째, 진리보존이에요. 당연하잖아요. 그 다음 거룩한 애들, 이건 교회예요. 성도들의 사회, 믿는 애들의 사회, 참된 교회가 사랑과 일치를 유지하는 거예요. 일치, 일치.
그럴 때 이런 건 맹세라는 것이 아니라 여기 또 에, 맹세라는 것이 한 가지가 샤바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할 때 다짐한다. 맹, 이걸 또 우리가 잘못된 율법주의, 전적 부패 무능력을 까먹은 상태로 일반 세상 사람들이 하듯 이방 거짓 종교에서 하듯 그렇게 우리가 뭘 하고선 그들이 그냥 지키려고 하는 거. 이게 교회 전체에서 이런 짓들도 많이 하고 개인이 그런 버릇 들어서 또 어떤 이건 다 부패한 육신의 그 목적 달성이에요. 주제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우리가 올해 교회 표현 이걸로 합시다. 전부 망상이에요. 개혁파 교회는 그런 짓을 하지 않습니다. 또 개인이 아 나는 이제 올해는 성경을 백독해야 되겠다. 부질없는 짓이에요. 그 마음은 고상하고 가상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어리석은 거고 깐난쟁이 푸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 걸 하는 것이 아니고 진리보존, 교회 일치를 유지, 예? 그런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그렇게 뭐 기도를 드린다거나 또는 우리가 그렇게 이제 고백한다거나 가능하다는, 그러니까 맹세가 구약 율법파의 그런 맹세가 아니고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주장해서 가르치는 그런 그 각오, 다짐, 그런 뜻에서 맹세, 서약 다 같은 말이에요. 이 서약이나 맹세 같은 것 때문에 오늘날 율법주의자들 코 깨가지고 신앙 망친 사람들이 허다한 거예요. 가사 이렇게 한 대로 어떤 자기 바라던 대로 뭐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은 또 착각, 현, 착시 현상에 빠지가면 이건 답이 없어요. 조심하십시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사 하나님을 섬기는 가르침 중에 세 번째 우리가 오늘 공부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네가 꼭 들어올리지 않을 것이다. 이름, 예호바 네 엘로힘 이름을 그 허드레라는 것으로, 헛된 맹세가 얼마나 많아요. 자기 믿음을 주제를 파악해서 믿음의 분수가 있잖아요. 믿음의 분량, 분량 가지고 판단해서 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스스로 시험 봐서 그게 확실하지 않으면 그건 버림받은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자기 믿음이 어느 만큼인가, 정말 진짠가 가짠가, 어느 만큼 잘하고 있는가, 그 믿음의 내용, 믿음의 요소들은 어떤가, 이런 걸 다 하나님 말씀을 계속 하나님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말씀 선포를 통해서 공급해주는 그런 것을 가지고 하는 거니까 성령님이 밀어주셔서 어떤 것도 작정할 수도 있고 특별한 때 또 자기가 나름대로 하나님 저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하면서 믿음으로 하도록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이끄신다고 할 때 오만방자도 없고 자기 욕심도 없고 허풍선이도 없고 시류, 세상 더러운 풍류의 쏠림도 없단 말이에요. 세상을 잘 알아야 돼. 사탄을 잘 알아야 돼. 죄를 잘 알아야 돼. 자기 분수를 잘 알아야 된다. 이거, 이거랑 싸움이 맹렬한 거잖아요.
<clears throat> 이름이라고 하는 것을 대표로 뽑았기 때문에 여긴 하나님께서 하신 일 전반을 통해서 가르치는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이걸 못 배우니까 엉터리 소리가 나오고 허들. 이건 거짓이에요. 거짓. 사기라고요. 사탄의 역사예요. 이런 건 다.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리라. 너는 그렇게 꼭 들어올리지 않을 거야. 이게 약속이지 이게 명령입니까? 그러니까 이 명령이라는 거 뭐 금지도 포함한 명령 금지 전부 다 약속이고 전부 다 복음이에요. 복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명령보다도 더 센 말이고 확고부동한 말이잖아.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지 않는구나. 이 말씀을 깨닫게 하고 생각나게 하고 다시게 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자처럼 이런 짓을 할 수 있겠냐고요. 예? 오늘 말씀 굉장히 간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맹세라는 말을 썼는데, 그러니까 구약 용어지만 신약 복음의 견지에서 쓸 때 조심하셔야 돼. 이게 바로 성령님 사역이 오늘날 개혁신학의 맹점이 있어가지고 인위 조작하는 인본주의 아르미니안 신학 가지고 그걸 개혁신학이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얼른 딱 금방 알 것 같고 금방 뭔가 모양새를 결과를 내는 것 같으니까 거기에 많은 사람이 휩쓰이는 거예요. 현대신학이 그 모양 그 꼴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하나님이 세워가시죠. 믿음 자라게 하는 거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데 말씀 선포, 교회 참된 교회의 증거인 표지인 그걸 가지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생각과 길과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을 인간의 이름처럼 우상의 이름으로 전락시켜서 지 목적, 어? 지 아주 욕망, 어? 엉터리 방송국 가지고 여기다 맹세를 집어넣어서 하는 거, 이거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לא תשא את שם יהוה אלוהיך לשווא. 예? 이건 희미한 거고 이건 그냥 있으나마나 거고 오히려 더럽히는 거고 완전히 망치는 거예요 그냥. 예? 안개와 같은, 바람과 같은, 바람에 굴러 또 어, 돌아다니는 가랑잎 같은, 일본 말로 낙엽. 꼭 들어올리지 않을 거야. 하나님이 오히려 그냥 <clears throat> 이렇게 다짐해 주시듯. 약속이잖아요. 약속. 명령도 약속, 약속도 약속, 미래도 약속. 그 용어에 대해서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말, 예? <clears throat> 잘못된 선이니까 이건 내가 지켜야 된다. 안 지키면 벌 받는다. 지옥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알잖아요. 지키고 안 지키라고 이 말씀을 준 이게 계시예요. 계시. 왜 이걸 망각합니까? 계시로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주셨고 그 내용에 다가서지 않으면 이방 거짓 신들의 사악한 경전에 지나지 않아요. 성경이. 거의가 다 그런 식으로 봤잖아요. 허드레요. 그거는 허드레. 지금 쓰는 말도 아니죠. 허드레. 헛거란 얘기예요. 헛거는 뭐예요? 공갈. 공갈이 뭘로 해줘? 협박. 그건 사탄의 역사예요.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거. 곱상한 게 아니에요. 속이는 게 아니라 아주 당근으로 달달하게 아니면 채찍으로 그냥 이런 전법으로 교회를 쏙싹거리고 무너뜨린단 말이에요. 이름, 이건 오늘날 말하면 하나님의 계시 안에 성경 해석, 말씀 선포, 성경 가지고 그런 짓거리 하는 허드레로 어떻게 하나님 이름을 이렇게 들어올릴 수 없다 선언한 거예요. 꼭 명심합시다. <clears throat> 세 번째 계명. 그러니까 지금 첫째 이야기, 둘째 이야기, 그렇죠? 나 외엔 다른 신이 있지 않으리. 이것도 예언했잖아요. 두 번째, 우상. 아, 이것도 있지 않으리라고 한 거예요. 마, 만들지 않는다고. 그 다음 이거 허드레로 이름 들어올리지 않을 거야. 단 한 번도 허용이 안 되는. 이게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신관이에요, 신관. 창조와 타락 가운데 있는 사람을 구속하신 창조와 구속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룩하시고 성령님이 그 사실을 힘있게 해서 불러내신 하나님의 양자인 의롭다고 여기시는 그 교회예요. 교회에게 가르친 말씀이잖아요. 이걸 해석한 게 쭉 계속 구약의 토라, 구약 전체 계시가 이, 이 내용의 핵심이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우리? 예? 단순히 거짓된 맹세만 하지 않을 것이 아니고 필요 이상 자기 믿음의 분수를, 그 다음에 뭐 이게 바로 셔, 셔 아니에요. 공갈 협박, 거짓, 남용하는 것을 금하니, 금하신다. 이걸 그 명령 금지로 해서 이걸 받으면 큰일 나. 이거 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는 거잖아요. 예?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원어 문법을 갖다가 정하는데 세상 자기가 평생 아는 그 언어, 세상 타락한 언어에서 만든, 해결하려고 만든 엉터리 문법 규칙, 언어 규칙을 성경 원문에다 넣어서 그렇게 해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요. 그러니까 이걸 어디까지 세상의 인, 인문학에 대한 거, 일반 은총에 대한 지식을 성경 해석에 소용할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 항상 그 철학이나 과학이라고 하는 그 부패한 중생하지 못한 자들의 이성을 써서 만든 산물들이 항상 교회를 부패하게 만들고 성경을 짓밟았다는 사실을, 계속 반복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백육십일 번은 진리를 보존하는 경우에서 하나님한테 우리가 약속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 거룩한 이들의 사회에서 일치 유지하는 것. 사랑과 일치는 게 하나인데, 예, 이걸 유지하는 것. 다 결국은 진리 보존, 교회 보존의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이걸 누가 한다고요? 성령님이 해주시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바른 말씀 선포를 하고 바른 말씀 선포를 믿음이 계속 새로워지면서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이 맹세란다는 구약에 있는 용어를 우리가 새롭게 새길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공부한 거예요. 어떻습니까 오늘? 잘 그렇게, 그러니까 성경 번역이 너무나 중요하고 바로 해석해야 되고 성경 전체 가르침의 큰 원칙을 똑바로 부여잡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부분 가지고 이러니 저러니 하는 건 정말 천하의 맹추고 악한 사람입니다. 참된 믿음은 그렇게 받지 않습니다. 성경관이 분명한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성령님이 내주하고 성령님께 사로잡혀서 말씀을 하나하나 배워가는 사람은 그렇게 무모한 악한 데 빠지지 않습니다. 고맙습니다.